하나님이 메시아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가문을 선택하셨어요. 그랬더니 마귀가 역사했죠. 기근을 보내서 애굽으로 가게 했어요. 애굽 왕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의 아내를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바로 왕의 집을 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마귀 포기하지 않았죠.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뺏으려고 했죠. 하나님이 똑같은 방법으로 지켜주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이 약속의 땅에서 떠나게 하려고 우물만 파면 뺏어가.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만 파면 물이 나게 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마귀가 이삭의 아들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의 형 에서를 통해서. 그랬더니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에서 알죠? 남자 중에 남자, 사나이 중에 사나이. 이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키는데 야곱을 보자마자 펑펑 울어 끌어안고. 누가 하셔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실 수 있는 분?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이 또 죽을 뻔했어요. 그랬더니 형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 마침 노예상인들이 지나가게 해. 그 노예상인들한테 팔았더니 마침 보디발의 집으로 가게 해. 이 마귀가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 죽이려고 했어요. 모함 씌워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살려주시는데 감옥에 들어가게 하잖아요. 보디발은 애굽에서 왕 다음의 권력가입니다. 그런데 이 권력가가, 노예가 내 아내를 겁탈하려고 했는데 안 죽이고 살려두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데 살려둬요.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고는 안 된다고요. 그 감옥에 들어가서 대신들을 만나 나중에 왕에게 소개가 돼. 그 왕에게 갔더니 꿈 해몽 해줬는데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어떻게 감동시켰는지 이 요셉한테 홀딱 반한 거예요. 그리고 총리 자리를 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애굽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대로 떠다가 70명이 애굽 땅에 심겨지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멈췄어요? 아니요. 이로부터 600년 전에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 네 자손이 번성할 것이다, 너에게서 나라들이 나올 것이다 했던 그 약속, 600년 동안 기억하셨던 하나님이 그 역사를 애굽 땅에서 비로소 이루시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마귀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들 다 죽이게끔 법을 만듭니다. 그때 하나님이 또 한 번 역사하시는데요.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600년 전에 주신 약속입니다. 이걸 우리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그들의 삶에 개입하셨고, 마귀가 역사할수록 하나님은 더 크게 역사하셔서 마침내 보이시는 거예요. 나는 잊지 않는 하나님이다. 나는 이루는 하나님이다. 그 전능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드렸던 기도 단 하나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들으셨어요.
내 형편 알고 계시고 내 기도 제목 다 기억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결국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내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보게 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거든요. 약속하신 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결국을 보여주실 것입니다.